올해 크리스마스 무렵 오랜 시간 병을 겪어온 한 배우의 근황이 다시 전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을 쓰셨습니다. 가족이 함께 버티고 있다는 이야기라서 더 조용히 울림이 남더라고요.
이분은 한때 액션의 상징처럼 불렸고, 위험한 순간에도 농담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꾸는 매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괜찮으실까 하고 계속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.
하지만 지금은 무대나 카메라 앞보다 일상 속에서 천천히 시간을 보내는 쪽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. 말과 기억이 흐려질 수 있는 병과 함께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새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특히 연말엔 더 마음이 쓰이죠. 반짝이는 장식들 사이에서 가족이 서로를 지켜주는 장면이 떠오르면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.
근래에는 2023년에 공개된 영화 어쌔신이 사실상 마지막에 가까운 출연작으로 언급되곤 합니다. 이후에는 연기 활동보다 건강과 가족의 시간이 더 중심이 되었다고 전해져요.
많은 분들이 기억하는 그 배우의 이름은 브루스 윌리스입니다. 이번 겨울만큼은 그와 가족에게 조금 더 따뜻한 시간이 이어지길 바라게 됩니다.